안녕하세요 여러분, 빙빙입니다. 볼살을 좀 가려보고자 이렇게 <laughs> 머리를 잘랐어요. 좀 전까지 겨울이었는데 벌써 봄이야! 근데 또 이렇게 환절기가 되면은 피부가 난리가 나죠. 저도 거칠거칠해진 피부결로 봄을 미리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환절기를 맞이한 피부결 케어 추천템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주로 하는 스킨케어가 탄력 케어, 결 케어, 진정 케어 이렇게 세 가지를 번갈아서 해요. 보통 탄력 케어, 안티에이징 케어 제품들은 무겁고 쫀쫀한 제품들이 많아서 주로 저녁에 하고, 결 케어는 아침에, 그리고 진정 케어는 중간중간에 피부 상태가 나빠졌을 때 아침 저녁으로 끼워 넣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품을 하나를 사서 다 쓸 때까지 그것만 쭉 쓰는 게 아니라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맞게 라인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온더바디 때를 밀자 바디필링 제품, 요거는 저번에 올리브영 빅세일 때 제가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목욕탕 이모들의 비법 노하우만 쏙쏙 담아서 이태리 때수건으로 벅벅 때밀던 개운함 그대로 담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하파하 이런 각질 케어 성분이 각질 케어를 도와주고, 벨기에산 온천수, 산양유 추출물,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이런 것들이 이제 보습 케어까지 같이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물기 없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저는 샤워하기 전에 이걸로 한번 각질 케어를 하고 샤워를 합니다. 제형이 엄청 묽어요. 거의 물같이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라서 딱 샤워 전에 사용하기가 가장 깔끔했다. 때는 밀면 밀수록 더 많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근데 또 안 민다고 안 생기는 건 아니더라고요. 특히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수건으로 닦을 때 그 겉에 죽은 각질들이 때처럼 밀려나오는 경험 다들 하셨죠? 저만 한 거 아니죠? 그런 거를 얘가 싹 없애줘요. 그런 죽은 각질들을 싹 정리해주니까 피부결이 되게 보들보들해지고, 저는 또 바디까지 좀 지성 타입이다 보니까 바디로션 같은 걸 잘 안 바르거든요. 그런 걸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게 촉촉하게 케어를 해주더라고요. 건조한 바디에 이렇게 문지르면은 성분들의 작용으로 이렇게 뭉치면서 때처럼 밀려나오고 걔들이 이제 피부 겉에 죽은 각질들을 이렇게 케어를 해주거든요. 사용해보시면 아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이제 옷이 점점 짧아지잖아요. 팔꿈치랑 무릎 이런 데 하얗게 일어나면 부끄럽잖아요. 그렇게 부분적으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비건 이펙트 클린 앤 글로우 청보리 젤 클렌저, 요것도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이거든요. 지금 거의 다 써가고 이만큼 남았어요. 이전에는 제가 스테로이드 약 부작용으로 피부결이 아스팔트처럼 거칠거칠해져가지고 그때 피부결 케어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왜 또 가지고 나왔냐? 여러분, 이게 바디에도 효과가 좋아요. 바디워시 제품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로즈 프로젝트의 올인원 클렌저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마침 그게 뚝 떨어진 거예요. 보니까 같은 젤 제형의 제품이 세면대에 있어가지고 얘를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어느 날 바지를 입는데 종아리가 너무 매끈한 거예요. 마치 그 왁싱 딱 하고 났을 때 그 미끄덩미끄덩 매끈매끈한 그런 느낌? 심지어 광이 나요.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거울인 줄? 바디워시 제품들이 특유의 샤워하고 나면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잔여감이 있잖아요. 요거는 그런 게 전혀 없고 개운하게 완전 딥클렌징 되는 느낌인데 또 그렇다고 건조함도 없어요. 약산성 제품에다가 순한 각질 케어 성분이 들어가서 몸드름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요거 하나로 얼굴도 씻고 몸도 씻고 할 수 있으니까 바디워시를 따로 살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죠? 스킨푸드 블랙슈가 퍼펙트 엔자임 파우더 워시, 요것도 클렌저 제품입니다. 스킨푸드의 블랙슈가 스크럽을 예전에 엄청 많이 사용을 했는데 다른 저자극의 그런 스크럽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즘에는 사용 안 한 지 꽤 됐거든요. 대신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자극에다가 효과도 좋고 휴대성도 좋은 파우더 워시예요. 이렇게 한 포씩 포장되어 있어서 여행 갈 때도 딱이겠죠? 대신 유산균 그런 건 줄 알고 뜯어먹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 한 포에 양이 진짜 많아요. 일반 다른 파우더 워시에 거의 한 3, 4배 정도 되는 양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로 아침, 저녁으로 나눠 쓸 때도 있어요. 블랙슈가 스크럽이랑 같은 라인이라서 사용할 때 특유의 그 달달한 냄새가 나요. 파우더 입자도 엄청 곱고 거칠거칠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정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즉각적인 결 개선 효과가 있어서 중요한 날 아침, 메이크업이 잘 먹어야 되는 날 아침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포어 클레이 팩. 올리브영 오리지널 슈렉팩의 뒤를 잇는 워시오프 팩이에요. 진정, 모공 클렌징, 피부 결 케어까지 되는 제품이에요. 한때 슈렉팩의 굉장한 덕후로서 많이 사용하기도 해봤고 또 추천템으로 소개도 해드렸었는데 공감하실 텐데 몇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일단 제형이 좀 묵직하고 꾸덕꾸덕하다 보니까 잘 펴발리지 않고 두껍게 올라가는 그런 단점이 있었고 또 팥 알갱이가 들어있잖아요. 그게 피부에 자극적인 느낌은 없는데 잘 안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서 제거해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그런 단점이 없는 게 바로 이 브링그린 팩이에요. 얘는 진짜 거의 수분크림처럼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려요. 그리고 크고 거친 스크럽 알갱이가 없어서 자극도 없고 씻어낼 때도 깔끔하게 말끔하게 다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씻어낼 때 보니까 미세하게 거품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모공 속까지 싹 비워내는 느낌이 들면서 완전 딥클렌징한 듯한 그런 개운함이 느껴지는 팩이에요. 그래서 저는 슈렛 팩에서 브링그린 제품으로 갈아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써보세요. 넘버즈인 맑은 결광 에센스 점보 패드. 이것도 저번에 올리브영 빅세일 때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제가 굳이 이렇게 추천을 하지 않아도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넘버즈인 이 3번 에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이시나요? 여기 에센스 찰방찰방한 거? 에센스가 진짜 엄청 듬뿍 들어있어요. 발효 성분이 들어가서 결 케어도 되고 맑은 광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하기 전에 아침에 스킨팩을 하면 화장도 굉장히 잘 먹어요. 패드 사이즈도 원래가 점보 사이즈인데다가 사방으로 조금 조금씩 당기면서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거의 볼을 싹 다 덮더라고요. 그만큼 스킨팩하기 아주 좋은 패드예요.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요. 너무 많은가? 에필로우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저도 이번에 처음 사용해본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사람은 물론이고 자연에도 해가 되지 않도록 자연유래 성분을 기반으로 저자극 클린 제품들을 만들고 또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비건 포뮬러만을 사용하는 비건 브랜드예요. 전 제품은 아니지만 몇 가지 제품들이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패키지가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유리병이거든요. 그래서 좀 무겁긴 하지만 예쁘다. 거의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선반에 이렇게 올려놓고 싶을 정도의 그런 고급지고 예쁜 패키지예요. 에필로우 제품은 브랜드에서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요즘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피부에 자극도 없고 또 자극적인 향도 없고 피부에 쏙쏙 잘 먹고 효과도 좋아서 요즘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템으로도 소개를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패드 제품 두 가지. 패키지 너무 귀엽죠? 요 노란색이 결 케어에 도움을 주는 에필로우 차가버섯 바이옴 모공 클리어 겔 패드예요. 대표적인 각질 케어 성분인 아하, 바하, 파하, 라하 성분이 들어있고 도톰한 양면 패드라서 반갈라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제품은 물론 패드에는 에센스가 듬뿍 적셔져 있긴 한데 막 찰방찰방할 정도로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는 건 아니라서 패드 팩보다는 정말 닥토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패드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닥토를 하고 넘버즈인 패드로 스킨팩을 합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면은 완전 피부 각질 끝장.
에필로우 어성초 바이옴 트러블 진정 패드. 이 제품은 진정 패드예요. 패드가 얇기도 얇고 에센스가 찰방찰방할 정도로 엄청 듬뿍 들어있어요. 그리고 패드 모양이 약간 호빵맨이 머리를 떼다 준 그런 <laughs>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에 딱 맞아요. 이 부분이 특히 많이 건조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딱 맞기 때문에 촉촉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패드는 늘어나는 패드는 아니고 잘 찢어지는 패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코, 턱 밑 이런 부분에 잘게 찢어서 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 케어할 때는 요거, 진정 케어할 때는 요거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에필로우 차가버섯 바이옴 결 앰플이에요. 점도가 크지 않고 끈적임 없이 피부에 가볍게 스며드는 제형이에요. 정제수 대신에 베타글루칸 성분이 가득한 차가버섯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결 케어를 같이 해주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피부에 잘 맞는 결 케어 제품을 쓰면은 진짜 약간 새살이 돋아난 것처럼 매끈매끈 맨질맨질 애기 궁뎅이 같은 피부가 돼요. 근데 제가 또 피부 예민 보스이다 보니까 특히 눈가, 입가 이런 데는 결 케어 제품들이 조금 자극적일 때가 있어요. 약간 따끔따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런 피부가 얇은 부위를 피해서 사용을 해주고 이렇게 진정 제품을 같이 사용을 해줘요. 에필로우 어성초 바이옴 수분 진정 크림이거든요. 유수분이 딱 적절하게 배합된 그런 제형이에요. 젤 크림과 수분 크림의 딱 중간 정도 제형? 제가 이런 제형 너무 좋아하거든요. 피부에 올리면은 쿨링감도 있고 피부가 쏙쏙 잘 먹어요. 어성초 크림인데 그냥 어성초가 아니라 해발 2970m 히말라야에서 수확한 어성초가 들어있대요. 결 케어를 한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 이 제품을 발라주는데 수분 충전도 되고 따끔따끔하게 자극이 느껴졌던 게 싹 진정이 돼요. 제가 피부가 진짜 좀 약간 지랄 맞은 편인데 <laughs> 에필로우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다 잘 맞고 그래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마침 올리브영에 입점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환절기 피부 결 케어 제품들로 관리를 하고 있는 요즘 제 피부는 완전 벚꽃잎처럼 보들보들한 상태입니다. 좋은 제품 많이 알아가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